혹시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실손 비례보상이 무슨 뜻인가요? 이거는 쉽게 말씀드릴게요. 병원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거를 실손보험이라고 한단 말이야. 그쵸? 실제 손해본 부분만큼 보장해준다 그래서 실손보험이라고 하는데, 이 실손보험은요, 중복으로 보상이 안 돼. 예를 들자면 병원에 갔어. 근데 병원 치료비가 100만 원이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내가 실손보험을 두 개 가입을 했다. 그러면 A라는 보험사에서 100, B라는 보험사에서 100을 받게 되면 병원비는 100만 원밖에 안 들어갔는데 실제 받는 건 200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우리나라 난리 납니다. 맨날 병원 다녀요. 그렇기 때문에 병원 치료비를 보장하는 실손보험 같은 경우는 내가 실제로 쓴 병원비 이상은 보장이 안 된다는 거. 그래서 그거를 비례보상만 된다라는 거야. 비례보상. 그렇다고 비례보상의 반대말은 반비례보상이 아니라 중복보상이라 그래. 그래서 실비를 두 개 가입했을 때 두 개 다 나오는 건 아니고, 지금처럼 두 개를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쓴 병원 치료비를 초과해서 받을 수 없다. 각각의 가입한 만큼 비례적으로 50대 50 요렇게 보상을 한다라는 개념이 순수한 의미에 있어서의 비례보상이다. 알겠죠? 그러면 두 개 가입하면 50% 50% 나옵니까? 이렇게 질문할 수는 있는데 두 개 가입 자체가 불가능하다. 알겠죠? 비례보상이 되기 때문에 하나밖에 가입이 안 된다. 만약에 두 개 가입하려고 그러면 기존에 하나 가입해 있던 게 서로 충돌나기 때문에 가입이 안 되는 거예요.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